2월 14일 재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. 아멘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, 세상은 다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. 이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